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주 아름다운 리브가처럼 저 한나처럼 에스더처럼 축복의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따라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작게 보이는데 보이니까 아이고 아이고, 손가락 줘? 아이고 이게 또 좋지. 아이고야 세상에. 김병재 김민경 집사님, 어이구는 아주 그냥 아이고 참 어디 너는 더 심하지? 그때 기도받고 할렐루야. 야 참 세월이 빠르네. 여기도 결혼 전에 한 지가 그제 같은데 이게 며칠 됐어요? 어이구 많이 컸네. 100일도 지났어. 아이고 나를 좀 잘 보세요. 아버지, 우리 지아를 축복해 주옵소서. 아, 이렇게 이쁘게 단장하고 왔습니다. 그대처럼 목련처럼 그대처럼 소중하고 가볍게 한 번뿐인 인생 믿음으로 잘 자라서 하나님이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딸도 언제나 생명과 부흥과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지금 곱게 차려입고 왔는데 아버지, 지금 이렇게 머리가 큰 것처럼 보이지만 아버지 잘 이쁘게 자라게 도와주시고 엄마 아빠 좋은 데만 잘 닮아서 잘 자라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딸도 하나님 복음 전하는 딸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딸이요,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자존심을 세우는 심는 대로 거두는 축복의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딸을 하나님 크게 사용하시고 영광의 가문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도 장시세요? 우리 이사 왔어요? 아이고 없구나. 아이고 참. 옛날에 수련회 때 밥 사준 것도 기억해요. 자, 뒤를 돌아보시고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을 드려요. 축복을 드려요.